A 파트가 있고 B 파트가 있고 C 파트가 있어요. 금세 따라 하시겠죠? 제가 뒤에도 눈이 달려 있어가지고 보니까요. 자, 일사불란하게 발이 움직이는 소리를 제가 들었습니다. 아주 최, 최고 최고. 자, A는요. 보셨듯이 우리가 발로 주먹 가위보를 표현할 때 어떻게 하나요? 주먹, <clears throat> 주먹은 어떻게 하나요? 그렇죠, 주먹. 가위는요? 금포, 금포자기. 그렇죠. 자, 이거는, 요거는 오른발 가위. 요거는 왼발 가위. 그죠? 얘는 보자기. 얘는 주먹이죠. 자, A 파트의 처음이 가위로 시작합니다. 오른발 가위로 시작. 점프하시는 거예요. 자, 점프하실 때 주의점. 여기가 바닥이잖아요. 탄성마루가 아니기 때문에 자, 발을 쿵 하고 내리치시면 안 되고 앞볼 쪽으로, 앞볼 쪽으로 그냥 텐션 있게 쿵 이렇게 하세요. 발 뒤꿈치까지 쿵 하면은요, 진동이 여기까지 막 와서 아파요. 그래서 앞쪽으로 살짝 쿵 뛰세요. 그렇죠? 무릎이 이렇게 구부려져 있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죠. 잘하셨어요. 시작. 하나, 둘 이렇게 뛰는 거예요. 이렇게. 자, 해서 이렇게 제자리에서 자, 자, 그렇죠. 네, 리듬. 그렇죠. 잘하신다. 자, 반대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자. 여덟 박자. 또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하세요. 한 번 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게 A입니다. A 쉽죠? 어, 너무 쉽다. A 너무 쉽다요. 그 다음에 B. 자, B가 이거였어요. 자, 몸이 열두 시 있잖아요. 오른쪽으로 발만 먼저 해볼게요. 오른쪽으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세 발자국 걸었어요. 그 다음에 구리구리 할 때 하나, 둘, 셋 하고서 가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손으로 같이 한번 가볼게요. 오른발부터 이렇게 왼손을 위로 니은자 만들어 보세요. 그렇죠. 오른발, 왼발, 오른발, 구리구리 할 때 열두 시 방향. 자, 이번엔 이제 왼발로 먼저 갈 거예요. 왼발 오른손, 오른발 왼손, 왼발 오른손, 구리구리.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게 구리구리 하는 게 니은자 만들고 구리구리 하는 게 저것입니다. 발도 틀려도 괜찮고 손도 틀려도 괜찮습니다. 똑같지 않아도 돼요. 즐기시면 됩니다. B는요, 찌르는 거예요. 발은 어떻게 하시냐? 오른발부터 제자리에서 누르고 누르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몸무게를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그렇죠. 골반도 무게를 주세요. 셋, 넷. 그러면은 제자리 걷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스텝 알죠? 스테퍼 걷듯이 걸으시면 됩니다. 오케이, good. 잘하셨어요. 자, 여기에서 손을 갈 거예요. 손은 하나, 둘, 찌르고 크로스 가위 만들고 하나, 둘, 셋, 넷. 네 번만 하세요. 자, 이제 밑에 찌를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그 다음에 양옆에 하나, 오른손 위로 둘, 셋, 넷. 요번에는 왼손 위로 하나, 둘, 셋, 넷. 요게 B예요. 자, B 한번 가볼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번씩이네요. 둘. 제가 두 번이라 그랬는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게 B입니다. 그런 다음에 C가 있어요. C는요, 우리 아까 뷰티풀 선데이에서 했던 것처럼 vine step. 그거를 갈 거예요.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안 돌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끝. 그리고 나서 중간에 박자가 간주 부분이 있어요. 그럴 때는요, 그냥 막춤 추시면 돼요. 내가 하고 싶은 막춤 추시면 되고, 그리고 나서 제가 으 뛸 때 같이 가시면 돼요. 아까 안 알려드렸는데도 잘하시는 것 같아서 박수 최고. 자.